돈 아낄 수 있나 저게?
증장천왕 밑줄 5개 봉갑습니다. 말구야 카톡에 있는 말로만 스킨 좀 보자.
아까 봤어요.
내겐 너무나도 슬픈 밤이야. 그런 널 때면 말이야. 약해지면 안 돼. 이런 날 보면 넌 또 눈물 날 테니까. 그래 우리답게 우리답게 웃으며 인사해. 우리 지났던 그때처럼 헤어지는 이 순간에 웃으며 인사해. 지금 우린 멀어지지만 웃으며 인사해. 웃으며 인사해.
여러분들 만약에 제가 이제 대방인데 상단 연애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가지고 8개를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팔면은 쓰레기죠. 황금알 몇 개 걸 거냐고? 오지게 뒤지게 걸어야지. 황금알 재료 뭐뭐 들어가지? 닭 5마리, 오리 5마리, 하급정수 하나, 집. 에? 하급정수 실화야? 아, 이거 돈 오지게 들어가네. 이거 하급정수 해도 이거 이득. 오리는 있어요. 지금 제가 오리는 1,000만원 있어요. 인도 오도? 어, 나 인도 오도 많아. 3355. 아, 쓰레기네. 나 인도 오도 여기도 있을걸? 뭐야, 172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자, 여러분, 저에게는 5,300만원 있습니다. 가격은 30만원이에요. 이거 봉파편을 사서 팔고 하급정수를 사는 게 낫지 않냐고? 에? 국가궤도 1750. 잠깐만. 하급정수가 더 많이 들어가, 국가궤도가. 더 비싸고. 야, 잠깐만. 하급정수 얼만데? 봉판 하급정수 시세 얼마야? 44만원. 봉인된 힘의 파편, 제발. 아, 개 씹손해네? 아, 씨발. 야, 누가 하급정수 사라 그랬냐? 저기요, 지금 아까 제가 매니저 드린 분 계시죠? 하급정수 사라고 하는 애들 좀.
아니 똥멍청아, 봉인 바로 해서 팔았을 때랑 하급 정수 교환했을 때랑 계산해보고 바꿔. 식빵아. 그리고 백상회로 사는 게 이득임 하급 정수는.
니도 잘한 건 없어. 내가 교환하고 나서 그렇게 돈 했으면 뭐하냐고. 이미 바깥.
어이가 없네? 집은 안 사가냐고? 와, 살다 살다 내가 집을 사러, 집을 사? 집, 뭐야, 집 안 팔아? 여러분, 집 안 팔아요? 어? 뭐요? 집 안 팔아? 와, 개오바야. 오리 5마리, 닭 5마리. 그럼 나도 닭을 1000마리 사가. 당 8근이야? 무게당? 엄청 무겁네? 실화냐? 편할 텐데, 그래도. 아니, 살다 살다 닭을 이렇게 많이 사가는 것도 처음이네, 거상하다가 진짜. 여러분들 닭 사봤어요? 나도 닭 사는 거 처음이야, 진짜. 거상하면서. 아, 닭 1000마리 샀고, 이제 집. 아니, 집 좀 많으신 분 계세요? 살게요. 집을 캐러 가는 거 처음에 집. 잠깐만. 황금알 하나당 집 하나야? 그럼 집 1000개 캐야 돼? 아, 5개만 있으면 된다고? 아, 집은 도구야! 이거? 이게 도구라고? 가자. 5개면 된다 그랬지? 아, 살다 살다 집을, 진짜. 자, 풀보태 승상 달려! 아이, 카스크들! 야, 살다 살다 집 캐려고 각다귀를 잡네, 사천왕으로. 그냥 한 10개 정도만 캐보려고. 안 나오는데? 캐지마. 지루해. 자! 유기 전에 집을 파나? 한번 확인해보자. 자, 집. 오! 집을 파네. 근데 비싸다. 1300개? 아니, 이게 이게 사는 사람이 있으니까 파는 거야. 그지? 나 같은 사람 살 거 아니여. 너 200개 사야 된다고? 아니, 확실하게 몇 개야? 아니, 지금 거상장이 안 나와. 정확히 지금 집 개수가 안 나와. 몇 개인데? 200개 맞아요? 야, 심할 보고 네가 200개를 네 믿고 간다. 심할 보고 네 아이디 밴 걸어. 진짜로? 목장 가서 확인하면 되는 걸 뭔 뻘짓이냐. 갔다 오면 또 가야 되는데? 아, 그러면 안 사고. 여러분, 나 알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 이렇게 할게. 가, 일단은. 안 사고 일단 가. 야, 심할 말고 너 진짜 알아서 해라. 야, 도구잖아, 집. 이거 도구 하나만 있어도 되는 거냐? 야, 이 가샥. 야, 뭘 200개야, 이 미친놈. 닭 넣어야지, 닭 넣어. 닭부터 좀 쳐넣으라고. 오케이, 오케이. 뭐야? 나 분명 1000개 내가 계산해서 산 건데. 왜 1095개지? 더 사버렸네? 어? 지랄하네? 1197개. 1000개 계산했는데? 내가? 계산해서 산 건데?
여러분들이 너무 답답하신 것 같아도, 예, 이렇게 해야지만 제가 멍청해 보이죠? 예, 저도 알아요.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 하급 정수 안 넣네. 아니, 근데, <clears throat> 아, 저 자꾸 이런 식으로 여러분 채팅 치시면요, 너 진짜로 나 방송 또, 나 일주일 또 쉴래, 그냥. 왜냐면은, 어디 있었지? 아까 개 패고 싶다, 개 패고 싶다. 그리고 이제, 제발 창문 열고 뛰어내려줘. 뭐 이런 지금 악플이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예. 아니, 진짜 왜 삼? 아니, 이 개새, 이 개새끼, 이 새끼 존나 심한 거 아니냐? 닌 왜 사냐, 이 개새끼야. 개새끼네요. 내가 지금 집을 5개 넣었거든? 만약에 안 되면 내 심할발구 인정할게. 심할발구가 되는데? 집 5개로? 200개 안 사도 되는 것 같은데? 집 하나 까였는데? 바로 미안, 이지랄하네? 내가 너를 안 믿는 이유가 이거야. 심할발구야. 내가 1년 전에 있으면 내가 네 말 믿고 200개 사겠지.